저는 이제 부산에서 그 두 딸의 아빠, 한 명은 큰애는 대학교 4학년이고 막내는 고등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이고 있습니다. 네.
멀리서 오셨는데 하고 싶으셨는지 궁금해요.
네. 네. 뭐 예전부터 오랫동안 갖고 있는 생각이지만 저 또한 그랬고 이제 12년 동안의 교육, 학교 교육하는 동안에 나의 재능을 찾아주는 학교 교육을 받았던가 생각해 보면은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. 그리고 그 옛날부터 지금까지 계속 주입식 교육만 하고 있는 곳이 학교고, 거기서 경쟁 교육으로 인해서 더 위로 올라가기 위한 그 치열한 경쟁들만이 있는 곳이 학교다 보니까 뭐 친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사실 우정보다도 더 성적이 우선인 그런 학교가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다는 부분이 제가 이제 그 막내로 있는 고2 아이의 모습을 보면서 그게 너무 안타까워서 계속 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
준비해온 글 읽으시다가 약간 목이 몇 번 메셨어요?
네.
왜 그랬을까요?
낙엽만 굴러가도 서로 바라보며 깔깔 웃기도 바쁜 여자아이들이 얼마나 두려웠을 20층 높이에서 저는 이제 늘 그 생각해요. 한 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한 우주가 사라진다라는 그 표현을 제가 정말 와닿는 거예요. 그 아이가 눈 뜨고 바라보던 세상이 있었을 거고, 그런데 그거 하나가 접혀버린 거잖아요. 과연 지금 남아있는 우리는 뭐 잘하고 있는 건가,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.
아이를 키우는 학부모로서는 정말 그런 부분이 더 많이 다가오겠어요?
네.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제가 하고 있는 일 중에서 이제 보험회사 지점장 일을 20년 정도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많은 가정에 아기가 태어나면서 또 이제 나이 들어서 사망하는 데까지 이렇게 여러 분야를 많이 접했거든요. 직업상 많이 접하고 있다 보니까 이게 인생이 짧아요. 그죠? 예, 인생이 짧은데 그 인생 짧은 인생에 있어서 그 유년기라고 하는 거의 한 20년 가까이를 거의 자기 나름의 어떤 행복을 찾지 못하고 살아가잖아요. 학교라는 곳에 의해서, 그 경쟁이라는 그런 부분에 의해서. 근데 이게 모든 세상이 다 그런 줄만 알았는데 나중에 이것저것 공부하고 듣고 강의 듣고 하다 보니까 독일이라는 나라든지 프랑스라는 나라는 뭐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. 그래서 걔들은 뭐 고교 시절 돌아봤을 때 아주 행복하고 뭐 파티였다라는 말까지도 제가 봤는데, 그 우리나라 애들은 전부 다 전쟁터였다. 너무나 치열했다. 그리고 뭐 승자 독식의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이런 경쟁의 사회. 이게 과연 그 누구를 위한 사회인가 하는 거죠. 그 1등만 살아남는 곳에서 그 많은 1등이 아닌 그 밑에 있는 그 많은 아이들은 뭐 이제 뭘로 살아가는 건가? 다 피해의식으로 살아가는 세상이다 보니까 답답할 뿐입니다.
좀 어떤 부분이 학생이 학부모로서 가장 힘든 부분인지요?
네. 학부모들의 힘든 부분은 저도 이제 마찬가지로 제 직업상 한 가정의 이제 가장들을 만나가지고 이제 어떻게 이 수입을 가지고 어떻게 배분을 해서 저축을 하고 소비를 하고 하는 걸 정하는데 은퇴 자산을 제대로 모은 분들이 거의 없어요. 근데 그 소비를 내용을 보면은 상당히 많은 부분, 거의 한 30% 정도가 아이들 사교육비로 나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거기에 절반만이라도 은퇴 준비를 한다 그러면은 우리나라가 OECD 국가 중에서 가장 크게 그 은퇴 이후에 제대로 된 준비가 안 돼서 힘들게 살아가는 노인 인구가 많은 나라예요. 자녀들의 그런 뭐 학자금이 아니고 사교육비로 나가는 돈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얘기를 하다 보면 아이들 뭐 학원을 한번 시작하면 또 잘 끊어지지가 않아요. 예, 뭐 영어 시작했다, 수학 시작했다 그러면은 하나 늘렸으면 늘렸지 줄이지를 못해요. 불안감 때문에. 예, 그 경쟁에서 또 뒤처질까 봐. 서로 서로 이제 이렇게 되는 뭐 치킨 게임이라고 그러죠. 서로 서로 죽는 게 되는 거예요. 옆에 애가 또 뭐 더 좋은 영어 뭘 했다더라, 하나 더 했다더라 그러면은 우리 애가 안 하면 또 뒤처져 가지고 어떻게 될까 봐. 서로 서로 이렇게 돼버리는 사회다 보니까 그 많은 학부모들이 얘기하다 보면은 저축할 돈이 없어요 라고 말을 합니다. 그런 부분이 제일 큰 것 같고요. 그리고 실제로 아이들의 모습에서는 제가 그냥 제 둘째 딸을 보면서 봐요. 예, 춤추는 거 좋아하고 뭐 글 쓰는 거 좋아하고 상당히 밝고 애들 친구를 너무 좋아하는 아이인데 시험 때와 되고 시험만 치고 나면은 그 등수가 매겨지고, 예, 내신 등급 때문에 아주 힘들어해요. 그리고 내신 등급 때문에 많은 아이들이 전학을 가버렸어요. 내신 등급을 잘 받으려고 학교를 전학을 가버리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1학기 초에 엄청나게 많은 아이들이 전학을 갔습니다.
왜 이렇게 교육판은 안 바뀔까요?
그게 저도 제일 힘들게 생각되는 부분인데 왜 안 바뀔까요? 왜? 그 교육 정책을 가진 그분들이 그분들의 자녀는 괜찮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, 뭐 이런 의문점도 생각해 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변화를 주지 않으면 세상이 바뀌질 않는데 왜 그냥 그대로 해오던 것을 답습하는 정도로 머무를까?
변화를 준다는 게 제일 어렵잖아요. 그대로 놔두면은 그냥 제일 편한 방법이니까. 그래서 바꾸지 않고 계속 이어져 가고 있지 않나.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아빠로서의 한마디도 좋고 어른으로서의 한마디.
제 딸한테 제가 이제 이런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니까 자기랑 상관없는 얘기라고 그러는 거예요. 바뀌지 않을 거잖아요. 네, 그래서 그 말에 너무 미안했어요. 지금 고2인 자기는 뭐 이런 얘기가 전혀 현실감이 없는 얘기죠. 자기는 지금 당장 시험에 급급해 있는데 참 미안하다는 말밖에 할 게 없는 것 같아요. 네. 빨리 바꾸지 못했고, 많은 사람들이 소리 내지 못했고, 또 어떻게 보면은 경쟁에서 밀렸던 그 많은 이제 피해 의식을 가진 사람들이 그 권력 서열 앞에서 힘을 못 쓰지 않았을까. 그 서열 자체를 없애야 되는데 그 서열에 밀려서 우리가 아무 소리 못 낸 것 같고, 그 서열에서 승리했던 사람들이 이끄는 그런 정부라든지 그 권력들은 또 그냥 그대로 유지되기를 바라는 것 같고, 그래서 사회에 모순점이 많죠. 현 정부에서 말하고 싶은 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86세대라고 불리는 분들이 80년대 대학을 다니고 60년대에 태어나신 분들이 지금 현재 우리 이재명 대통령님도 그렇고 전부 다 이제 그 세대들이세요. 그분들이 바꾸지 않으면 또 이제 어떤 분들이 또 바꾸겠습니까? 그럼 또 한 10년, 20년 또 뒤처질 거 아니에요. 이제 그렇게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고요. 뭐 실용적인 어떤 그런 정책을 피는 얘기들을 많이 듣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분명히 손을 댈 것이다, 이렇게 기대를 합니다. 네. 좋게 바뀔 때까지 화이팅입니다. 네.